뻥아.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운동으로 <laughs> 웃음을 선물하는 채널 뽕창인생입니다. 네, 오늘, 오늘의 컨텐츠는 도전 컨텐츠인데요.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시고 뭐 한다 그랬지? 커플 요가를 할 겁니다. 심판이 커플 요가 사진을 탁 보여줘요. 그러면 십 초 만에 딱 자세를 만드는 겁니다. 못 만들면 바로 벌칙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바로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이분도 전 국가대표예요. 저도 전 국가. 그러면 이분을 모시고 커플 요가를 할 건데 열 가지 정도를 할 거예요. 이런 거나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걸 지금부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네, 이렇게 게스트를 모시고 여기 커플 요가 하는 데에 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 이게 남자랑 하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뽀뽀도 할 수 있어요. 저희 해설자님이 뭘 시키든 다 할 수 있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커플 요가 규칙부터 설명해 주시죠. 아,
팔, 구, 십. 아, 성공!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발부터 벗겠습니다.
여기서 인성이 나오네요.
자, 첫 번째 시작!
아,
십, 구, 팔, 칠, 육.
야, 뭐야? 아, 아, 아,
아, 마주쳐야 돼요, 마주쳐야 돼요. 팔, 구, 십. 아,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아, 성공이야? 성공? 아, 뭐 성공 실패 딱 말해줘야지. 성공!
칠, 육.
하! 아! 아, 뭐해?
아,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팔, 구, 십.
성공!
아, 이거
끝났어, 끝났어.
너 숙여.
십, 칠, 구, 팔, 칠, 육.
너 숙여. 아, 죽어.
아, 이 초 동안 잡아야 돼요. 팔, 구, 십. 성공!
아! 와, 뭐야 이거?
내가 올라갈게. 내가 내가 올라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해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아! 잠깐만요. 아, 빨리!
삼, 이, 일. 실패!
어.
자, 시작!
나 도전하고 있어 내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잠깐, 나, 나 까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겁니까?
뭘?
삼, 이, 아, 이
아, 아!
실패! 아이, 쉽죠. 내가 뭐 할래? 빨리 숫자 세.
내가 내가 내가.
십, 구, 팔, 칠, 육,
나 뭐였지? 다리 벌려주세요.
아!
오, 사, 삼.
아. 성공!
자, 다음 문제.
이거 어떡해!
잠시만요. 타임! 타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냥 뽀뽀도 할 수 있어요.
뽀뽀도 할 수 있어요.
십, 구, 팔, 칠, 육, 오.
안 따라.
아, 뽀뽀해야 돼요. 사,
실패! 어, 씨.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잠깐, 어, 어, 너, 너. 아, 잠깐! 아, 잠깐!
이거 잠깐만, 이거 맞아?
이, 일.
실패! 아이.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탈락!
네, 네. 아! 아! 빨리! 들어와! 네. 야, 해설자 따라와. 옥상으로 따라와. 자, 이렇게 커플 요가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벌칙이 뭔가요?
벌칙은 한 문제당 틀린 개수 팔백열 개.
자, 그러면 벌칙 시작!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저는 옷을 잠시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나 벗어요.
시작!
네, 이렇게 커플 요가가 끝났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진짜 힘드네요. 제가 체조하길 잘한 것 같아요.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 제 친구가 아직 유튜브가 처음이라서 긴장을 많이 한 탓에 지금 잘 못했지만 그래도 데미소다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뽕창인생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뽕창인생
데미수다. 파이팅!
파이팅!